왜 아무도 없냐? 불안한데? 일단 제가 뭐 시켰냐면 먹고 싶었던 거 이거 달마카론인가? 이거 달마카론인데 요게 좀 맛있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요게 달 마카로니. 여기 좀 맛있어 보였어 이게. 달짝지근하면서 뭔가 뭐 맛이지 모르겠다. 이거 설명을 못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가 생각했던 맛은 아닌데 먹을만 합니다. 아우, 배불러. 어우. 뭐 민트를 주는데? 뭐야 이게? 다 먹고 입에 뭐 헹구는 그런 거 같은데. 그냥 배 채우는데 의의를 뒀다라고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궁금하던데. 어우, 뭐야 이게 뭐 샴푸 먹는 것 같아. 어우, 되게 별론데. 아, 여기는 뉴델리의 빠르간지입니다. 마지막 여행지인 만큼 인도에서 하지 못했던 거를 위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인도에서 가장 하지 못했던 게 뭘까 했는데 음식을 안 먹었더라고요. 인도 음식. 인도를 떠나면은 아, 이게 무슨 맛인지 또 궁금해 할 것 같아가지고 다시는 쳐다보기 싫을 정도로 냄새 맡아도 토할 정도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먼지하고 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코를 한번 후벼 파면은 검은 게 잔뜩 묻어나와요. 골목길 사이사이 빛 들어오는데 먼지 때문에 비산되는 거 봐.
Yes, 30 rupees, 40 rupees, 50 rupees.
네. 아, 또 고수 냄새. 와, 색깔.
गन्ने का।
아, 몰라, 먹을래. 아, 달다. 꽤 맛있는데? 근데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금단의 목력을 넘어버렸어. 내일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laughs>
How much this and 100?
100.
Yeah. This and parcel 200.
100?
Yeah. 100.
비싼데?
Yeah.
Yes, brother. Very sweet.
How much?
This 50 rupee, this 80 rupee.
사기치는 거야, 씨. 51.
80.
50.
मैं 100 dollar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런데? 그러니까 생크림에다가 설탕 뿌려 먹은 맛이래요. 갈색 설탕. 씨, 이걸 100루피 판다고? 이거 보시면 탈리가 120루피인데 아까 그게 100루피 부르는 거면은 엄청난 양아치라고 볼 수 있죠. 자, 또 인도에서 먹고 싶었던 거, 요 빠니뿌리. 맛이 오묘합니다. 맛은 처음 먹어보는 맛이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진짜. 뭔가 오묘한 맛인데. 아, 많이 못 먹겠는 게 저 주인장의 손 때 먹은 맛, 그런 맛이 나오고 약간 장작 타는 맛 나긴 하면서 고소한 그런 맛 납니다. 일단 먹었으니 끝을 봐야죠. 이제 뒤졌다. 다 죽었다 이제. 와, 아, 이거 카오스네, 카오스 그냥. 아, 이 거리 아쉬울 것 같은데 떠나면은 어디서 이런 거리를 보겠어 이제. <coughs> 아, 이 사람들은 기관지가 강철인가? 뭐 자동으로 걸러주는 그런 게 있나 인형으로? 옆엔 벽돌로 먼지 풀풀 날리는데 여기서는 쌍망 들고 있어.
아, 쟤 왜 뒤로 오나 했네. 아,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こんにちはすみません 말하는데 내가 그렇게 일본인처럼 생겼나? 뭐 你好 거리는 것보다는 낫긴 한데 일본인? 빠르간지 볼 만큼 봤으니 다른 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연 때문에 못 있겠네. 아, 교통 작살 난다 그냥. 차도 그렇고 여기 도보도 그렇고 앞으로 가기가 힘들어요. 가는데 조금만 뒤처진다? 그럼 뒤에서 밉니다. 야따, 중앙선이 제일 빠르네. 들어가는데 500루피 달랍니다. 제가 구글에서 봤는데 정가가 200루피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바로 300루피 올려버리네. 300루피면 지하겠다는 거잖아. 너무 괘씸하다 진짜. 아따. 아, 저 기름 봐. 얼마나 우려낸 거야. <laughs> 기름이 검은색입니다 그냥. 와, 냄새 끝내주는데? 구웠으니까 뭐 괜찮겠지. 다 소독이 되겠지. 어우, 너무 짜다 이거. 여기도 라시가 있네. 라시 맛인데 저 요거트가 맛있더라. 네, 건덕지가 되게 맛있습니다. 아, 이건 좀 별로네. 다시 걸쭉해야 되는데 후루루루 물이네 그냥. 다시 3점 드리겠습니다. 3점. 얼마나 달면 벌이 달라붙네. 진짜 눅눅한 호두과자 맛입니다. 맛있는데? 또 뭘 파냐? 아, 진짜 뭐 없는 게 없다.
웬만한 공구부터 옷부터 생활 집기 전부 다 있습니다. 잠시만, 라시를 뭐 많이 마셨나? 배가 좀 아프기 시작하는데 더 못 먹겠고, 배불러 못 먹겠어. 아, 저거 뭘 뿌리고 있냐? <laughs> 뒤에 릭샤 기사들 물대포 맞는 거 봐. 아, 나 방금 깜짝 놀랐다. 길바닥에 사람이 하나 누워 있었는데 사람들이 막 건드리는데 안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죽은 줄 알았는데 몸이 축 늘어져 가지고 눈썹 조금씩 움직인 것 같았어요. 와, 충격적인 거 볼 뻔했네. 진짜 <laughs> 무슨 나라가 이래. 요 비계 엄청나게 흔들리는데 그라인더질 하고 있네. 여기가 로터스 템플이라고 건축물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러 왔습니다. 저렇게 생겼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뭔 줄이야 요거는. 들어가기 전에 뭐 설명 같은 게 주는데 못 알아먹겠습니다. 의자도 대리석이고 고급스럽네요. 아주 예쁘긴 하네요. 여기서 찬송가 부르면 오질 것 같다. 이 신발만 신고 들어갔으면은 100점 만점에 90점 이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발 벗고 들어가서 한 60점 드리겠습니다. 아, 신발 벗는 거 너무 싫어. 여기는 지하철 근처에 마트가 있길래 큰 마트가 한번 구경 와봤습니다. 재밌습니다. 인도 마트가 거의 뭐 이마트 그런 수준인데 이런 지갑들 다이소에 다 팔던데.
똑같이 생겼잖아. 200루피? 뭐 가격 비슷한데 근데? 요거 5,000원에 주고 샀거든요. 3,000원인가? 1루피 세일하네. 32루피? 야, 여기 20루피인데, 32루피. 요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초반에 식중독 걸렸을 때 버텼습니다. 밥 안 먹고. 엄청 달아요. 요 콜라가 코카콜라보다 솔직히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인도 코카콜라 뭔가 잘못 집으면 되게 이상한 맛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나쁘게 말하면 코카콜라보다 달아. 맛은 비슷비슷한데 엄청 달아요, 이거. 한국 라면 다 있네요. 랍스타 라면, 짜장면, 화라면. 이게 한국 라면인가? 요것도 한국 라면 맞아? 불낙지 라면. 와, 처음 본다 이거. 이거 봐. 신라면 골드 버전이지. 아우, 오늘도 힘들었다. 빨리 가자. 배부르다. 제가 잠시 미쳤나 봅니다. 인도 음식은 뭔 인도 음식이야, 씨. 식중독의 아픔을 또 잊고 있었네. 조금씩 먹고 나서 또 살살 아프더라고요. 아, 큰일 났다 싶었는데 저거 먹고 나니까 괜찮아졌어. 아, 역시 KFC가 짱이야. 아이고, 시끄러워라. 아, 끝내려고 했는데 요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뭐 egg 토스트? 여기 길거리에 파는 겁니다. 아따, 시끄럽다. 다시는 안 올 거니까 후회 없이 먹어야지. 별거 안 들어갔습니다. 그냥 토스트에 계란 후라이입니다. 에이구, nice. 맛있다. 맛있네 이거. 계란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삶은 계란 또 달라 했습니다. 한 개에다 10루피. 와, 고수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오케이, thank you. 맛있다. 와, 역시 계란이 최고야, 진짜. 아, 여러분들 인도에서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 아, 또 식중독 걸린 것 같네. 아, 그 걸렸을 때 초기 증상 오는 것 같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와.